통영시 축구연합회가 각 연령대 대표 선수단과 여성 축구단 등이 한자리에 모여 한 해 활동 상황과 성과를 보고하고 다 함께 한 해를 마무리하는 시간을 가졌습니다. 4일 저녁 김동진 시장과 김만옥 의장, 김용근 도의원을 비롯해 이지연, 천영기, 황수배 시의원과 통영시 축구연합회 최윤기 회장을 비롯한 임원 선수단들이 참석한 가운데 통영시 축구연합회 3, 40, 50, 60대 대표와 여성축구단 송년의 밤 행사가 열렸습니다. 통영시 축구연합회 최윤기 회장은 통영시 축구연합회가 발전할 수 있도록 많은 지원과 격려를 아끼지 않은 김동진 시장과 김만옥 의장을 비롯한 시의원과 도의원 등 내빈들에게 감사의 인사를 전하는 한편 올해 임기가 만료되는 시점에 아직 후보자가 나오지 않고 있는 신임 회장 선출에도 적극 관심을 가져주기 바란다고 당부했습니다. 김동진 시장은 양보와 화합을 추구하는 운동이 축구라고 생각한다며 그 정신이 통영시 전체에도 일어나기를 바란다고 말하면서 올 한 해 건강하게 잘 마무리하기 바란다고 말했습니다. 한편 축구 발전을 위해 애쓴 유공선수 시상에는 새통영병원 김영호 병원장과 통영시 축구연합회 허창열 고문이 통영시장상을, 정연수 부회장과 반성명 상임이사가 통영시 의장상을 수여하고 축구연합회장상은 각 연령 대표 선수와 여성축구단 감독 등이 받았습니다. 통영시 축구연합회는 2013년 한 해 동안 전국 직장인 축구대회와 국민생활체육 전국축구대회 등 각 시군과 기업에서 개최하는 축구대회에 참가해 좋은 활약을 펼친 가운데 특히 지난 6월 창단한 통영시 여성축구단은 무학 화이트배 40, 50대 클럽 대항전에서 우승을 차지하며 창단 첫 해부터 좋은 성적을 거두고 있습니다.